8층이야, 8층. 전망이 아주 좋겠네. 옛날엔 여기 호텔이었는데 방으로 바뀌었나? 826호, 823호. 오른쪽이네.
이 신고
호텔, 바다가 안 보이겠네. 823. 왼쪽이겠다. Beautiful, 기네렛 suite.
왜 여기만 이렇게 돼 있지?
어휴. 여기 스위트룸인가 보다. 짜잔. 짜잔. 짜잔.
여기
어때? 들어가 봐.
와우! 신발 벗고?
어휴, 바다가 아주 멋지네요.
어? 아니 신발 신고 있어.
어? 어휴.
아유.
신발 벗고?
어이 바퀴벌레들 봐라. 방금 도망가더라.
어휴.
어디 바퀴벌레? 신발 벗어도 돼?
아이고, 아이고, 더러워라.
와, 한기가 이렇게.
보자, 갈릴리가 보이나? 어휴, 그래도 갈릴리가 보이네.
어디야?
저기가 갈릴리야.
그러네.
보여?
응. 아빠 이거 콩푸.
어휴.
아빠 이거 콩푸. 아빠 이거 콩푸.
어? 더럽긴 한데, 그지?
응.
갈릴리가 보이네.
그렇게 하긴 하지.
바퀴벌레가 있어, 어떻게. 아휴, 그렇지 뭐.
목사님 방 바꿔달라고 해봐봐.
왜?
저기 세탁기 안에 저 벌레 쓰던 거 그대로 집어넣고 갔대 사람들이. 결제했나?